봐봐. 만약에 너가 이거 다 똑같은 원리인데 노트 정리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. 혹은 암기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. 문제를 푸는데 시간이 너무 걸려. 그러니까 뭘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면 첫 번째, 일단은 집중을 잘 하고 있다라는 전제는 깔게. 그러니까 집중을 안 하고 있는데 그거를 포장을 해가지고 아, 뭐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라고 하는 건 이건 정신분열이지. 스스로 집중 안 하고 있는데 시간 걸리는 건 당연한 거잖아. 그러니까 지금 전제는 되게 이것만 신경 쓰고 있어. 이것만 집중하고 있어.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. 그러면 말이야. 자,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왜 어쩔 수 없냐면, 자, 거울을 본다고 생각해봐. 내가 딱 거울을 봐. 내가 이렇게 생겼는데 엄청나게 잘생긴 모습이 거울에 비춰지겠어? 안 비춰지겠어? 안 비춰져. 오케이? 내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거울에 그렇게 보이는 거야. 그러니까 뭐냐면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건 일종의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야. 뭐가 비춰진 모습이냐면 나의 실력이. 내 실력이 낮기 때문에, 내가 암기하는 역량이 낮기 때문에, 내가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실력이 낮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. 오케이? 따라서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는 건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야. 이렇게 가야지. 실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요? 라고 말이야. 그러니까 실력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시간은 줄게 되어 있어. 그러면은 자, 여기서 지금 노트 정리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 아니야. 노트 정리하는 데만 딱 하고 나니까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가 있어. 그러면 그 정도는 의심해 볼 수 있어. 자, 여기서 실력이 없다는 거, 노트 정리에서 실력이 없다는 건 어떤 가능성이 존재하냐면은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할 수 있는 실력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아. 되게 중요한 것만 착착착 하면은 원래는 훨씬 더 적은 시간이 걸렸을 텐데 이것도 저것도 중요하지 않은 것도 막 오만 가지를 다 가지고서 정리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. 두 번째, 어떤 가능성이 있냐면 사실은 나는 고등학교 2학년 거를 정리하고 있는데 내 실력이 고1 것도 부족하고 중학교 3학년, 중학교 2학년, 중학교 1학년, 그러니까 과거의 것들이 너무 부족해서 그것들까지 다 커버하면서 정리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부족한 거야. 결국은 이거는 실력이 없기 때문에 생기는 일인 거지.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현재 상황 그 자체를 극복하려고 하지 말고 시간 줄이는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은 하지 말고 뭐에 집중해야 돼? 어떻게 하면 실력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? 그것에 집중하는 게 사실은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야.
내가 못생겼는데 나를 엄청 잘생긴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 그런 이상한 거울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가 멋있어지는 게 훨씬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다, 이 말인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